비비디 바비디 붐. 여기 초코 분수가 있어. 너희가 기뻐서 좋지만 내 초코 분수를 기다리는 다른 사람들이 있어. 안녕. 오, 이건 효과적이야. 좋아, 릴리 어서 분수를 켜보자. 이미 초코를 먹어보고 싶어. 친구들, 이거 챌린지인 거 잊은 거 아니지? 무언가 초콜릿과 함께 먹어야 해. 지금 딸기 산더미가 준비되어 있어. 시작해볼까? 음, 초코에 딸기라니 더 좋을 수가 있겠어? 지금 먹어볼게. 오, 라나는 뭐하고 있어? 딸기가 있어? 흠, 짜증나. 하지만 내 것은 맛있을 거야. 너무 흥분하지 말고 먹어보자. 음, 맛있어? 라나, 딸기를 먹어봐.
Come on! Okay.
좋지? 와우, 내 딸기가 완전히 초콜릿으로 변했어. 굉장한걸? 오, 다음은 뭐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빠르게 모든 딸기를 먹어볼까? 나도 빨리 할 거야. 휴, 난 끝났어. 아하, 잠시만, 이거 브로콜리야. 음, 보기에도 좋고 냄새도 맛있어. 이제 초콜릿에 담궈서 먹어보자. 오, 별로 안 좋아 보이는걸? 더 맛있을지도? 먹어볼까? 유, 끔찍해. 초코 바른 브로콜리는 전혀 맛있지 않아. 지금 나에게 초코 브로콜리가 생길 거야. 이건 정말 너의 것보다 맛있을 거야. 와우, 정말 예쁜 초코 브로콜리야. 지금 먹어볼게. 음, 굉장한걸? 브로콜리가 모두 초콜릿으로 만들어졌다면 더 자주 먹었을 텐데 말이야. 에휴, 난 마음에 들어. 오, 이건 피자야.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 냄새가 너무 좋아서 참을 수 없어. 어서 초콜릿에 담가서 피자를 먹을 거야. 아주 맛있는 것인걸. 음, 근데 조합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 아하, 이게 널 망쳤어, 릴리. 뭐? 피자와 초콜릿이 마음에 들지 않아? 그렇다면 난 매우 마음에 들어. 음, 굉장해 보여? 지금 이 맛있는 걸 먹어볼게. 음, 굉장한걸? 너의 초코 피자를 먹어봐. 새 상품 기다릴게. 오, 피자가 사라졌는걸? 근데 새로운 게 나오지 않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할까? 얼마나 기다릴 수 있어? 난 빨리 먹고 싶어. 나 자신이 초콜릿이 될 거야. 오, 이게 정말 초콜릿으로 변했어? 대단해, 릴리. 내 손이 훨씬 맛있어. 지금 맛을 볼게.
기다렸니? 에이, 저 아직 덜 먹었는데. 모든 재미를 망치셨어요, 마술사님. 미안해, 라나. 분수를 가져가야겠어. 간 거야? 새로운 challenge를 할 시간이야. 주제는 초콜릿 음식 대 진짜 음식. 이번에는 무엇이 있을까?
Oh, come on!
친구들, 자, 한번 확인해봐.
Oh.
빌리, 어때? 이건 다이너마이트야. 안심하고 먹어도 돼. 초콜릿이니까. 음, 굉장한걸? 특히 초콜릿으로 만들어서 너무 맛있어. 자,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안 돼. 너도 이 소리 들려? 엄마야? 내 접시 아래엔 진짜 폭탄이 있어. 이럴 수가?
Oh, no!
무언가 해내야 해. 하지만 슈퍼우먼 없인 할 수 없지. 들려? 여기 내가 왔어. 나에게 도움을 요청했구나. 자, 여기. 난 지구 반대편에서 너의 비명을 듣고 구조하러 왔어. 자, 보여줄게. 자, 친구들, 슈퍼우먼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지. 낯선 사람들은 올 수 없도록 테이프로 묶어서. 얘들아, 놀라지 마. 여기 무언가 더 강해진 게 있어. 오, 어, 근데 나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어, 뭐, 난 괜찮아. 모든 것이 괜찮은 것 같아. 안녕. 오, 아니. 폭탄에서 아직도 소리가 나. 얼른 결정해야 해. 조금 남았는데 뭘 할 수 있을까? 잠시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어쩌면 부드러운 도끼가 도와줄 수 있을까? 아니. 그렇다면 먼지 청소기? 이, 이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방독면? 오, 좋아. 그렇다면 집게? 이게 필요하지. 그렇다면 필요한 전선을 자르고 폭탄을 무력화시킬게. 지금 처음 자르는 선이 잘라야 하는 선이기를 바래. 릴리 너무 무서워. 어, 안 돼. 우리 아직 살아있어? 오, 초콜릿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지금 먹어볼까? 오, 무슨 일이야? 양복 전체가 초콜릿으로 뒤덮였어. 이럴 수가. 라나, 이건 초코로 만든 폭탄이었어. 한 입 먹어볼까? 초콜릿이 매우 많아. 천국에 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초콜릿은 매우 굉장해. 나 정말 멋져. 내가 먼저 열어봐도 될까? 좋아. 무엇이 있는지 볼까? 와, 이건 감자 코카콜라야? 진짜 초콜릿의 환상적인 조합이지. 이제 어떤 것을 얻었는지 볼까? 콜라부터 시작해볼게.
우와, 정말 맛있어 보여. 나에겐 초콜릿 세트가 나왔어. 우와, 난 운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맛있지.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이럴 수가. 매우 맛있어 보여. 오, 너 정말 초콜릿이 많구나. 자, 그러는 동안 릴리는 나를 비웃기로 결심했나봐. 그녀의 초콜릿 감자와 내 일반 감자를 바꿔볼게. 굉장히 맛있어. 라나, 너 벌써 다 먹은 거야?
No.
이건 내 초코 감자야. 오, 무슨 일이야? 감자? 감자튀김 공격? 오, 안 돼. 내 밀크쉐이크도 감자 때문에 망가졌어. 어떻게 이럴 수가. 오, 너무 끔찍해. 먹어볼까? 흠, 근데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나에겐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라나, 나에게도 나눠줄래? 난 초코 감자가 필요해. 흠, 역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어서 함께 접시를 열어볼까? 와우, 핸드폰이야? 새 핸드폰을 샀는데 초콜릿이야? 나에겐 진짜 새로운 핸드폰이 있어. 음, 정말 초콜릿일까? 음, 그렇네. 하지만 맛은 굉장해. 자, 릴리, 넌 뭐하고 있어? 난 새로 산 휴대폰으로 셀카를 찍고 있어. 오, 이거 좀 봐. 사진 속에서 진짜 과자가 나오고 있어. 정말 멋지지? 뭐, 이건 불공평해.
Oh no!
자, 이건.
Okay.
오, 이건 또 뭐야? 내 음료를 또 망친 거야. 이건 뭐지? 핸드폰? 음, 음료를 치워야 하는데. 오, 아이디어가 있지. 번호도 있으니 좋은 서비스를 활용해보자. 맛있는 키캣이야. 시도해볼까? 음, 아주 좋아.
Okay.
그렇다면 난 과자를 나눠주지 않을 거야. 에이, 너 손을 어디다 놓는 거니? 릴리, 넌 욕심쟁이가 아니잖아. 하나만 나눠줘. 와우, 너무 맛있는걸? 정말 멋져. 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접시를 열어봐. 와우, 라켓과 테니스 공이 있어. 멋진걸? 나에게도 누구에게 초콜릿이 있는지 알아내야 해.
Okay.
내가 먼저 할까? 좋아, 먹어볼게. 음, 정말인 것 같은데?
Oh no!
난 과자야. 다 무너졌지만 먹을 순 있지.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음, 굉장히 흥미로운 공인걸? 본 적이 없어, 이런 건. 자, 보통 녹색이잖아. 가지고 놀아야겠어. 오, 내 공이 어디 갔지? 초코칩으로 변해서 접시에 떨어져 버렸네. 그렇다면 너의 공을 가질게. 조금 놀고 싶은 마음뿐이야. 오, 이건 또 뭐야? 내 초코 밀크쉐이크가? 오, 불쌍해. Oops. 자, 나에게 초코 접시를 조금 줘. 음, 맛있어. 작은 선인장이야. 오, 너무 아파. 오히려 패스하려면 이걸 잘라야겠어. 나에게 작은 것이 남아있는 것 같아. 안 먹고 싶어. 나에게 가장 큰 게 나왔어, 제니. 어떻게 먹어야 해? 자, 어서 어서 릴리, 넌 할 수 있어. 내가 먼저 할 수 있지만 너가 해야 해. 음, 동의해. 그렇다면 신사처럼 이렇게 첫 번째로 하는 사람이 될 거야. 뭔가 해야 해. 가시 있는 선인장은 먹고 싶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제거하고 여기도 제거하고. 자, 한번 볼까? 으, 너무 맛없어. 조금 부드럽긴 한데, 으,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제니, 이제 너가 해.
Oh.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지만 좋은 생각이 있어. 아하, 이제 선인장을 베어버리는 거야. 어떤 가시도 날 겁주지 못할 거야. 자, 여기 내 선인장이야. 장난하지 말고. 얘들아, 고마워. 근데 맛없지 아, 않을까?
Okay.
음, 뭐 나쁘지 않네. 그래도 이상한 건 마찬가지야. 하지만 포기하면 안 돼. 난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어서 어서 마지막까지 모두 먹어야지. 전혀 먹고 싶지 않아. 너무 맛이 없어. 하지만 난 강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코 아이스크림이라고 상상해. 오, 안 돼. 위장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더 이상 못 먹겠어. 오, 아니, 나도 먹는 걸 어떻게 해야 해? 마이크의 핀셋을 사용해서 가시를 제거해보자. 가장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고 조용히 하나씩 제거하는 거야. 오, 굉장히 오래 걸리네. 내가 속도를 높여줄게. 아니, 괜찮아.
Okay.
필요 없어. 그렇다면 우리는 가시를 모두 뽑을 때까지 기다려야 해. 음, 선인장이 큐티하게 더 많이 물 수 있도록 가시를 뽑아내. 랄랄라. 자, 선인장은 부드럽고 아름다워질 거야. 음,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 반나절이나 지났는데. 자, 거의 다 됐어, 이제. 드디어 이제 먹을 수 있겠다.
Hey.
얘들아, 여기 봐. 어, 뭐 알겠어. 난 먹어보자. 어떻게든 말이야.
Oh.
음, 역겨운 냄새가 나지 않네. 시도해볼까? 어, 아니. 냄새는 괜찮은데 정말 맛없어. 뱉어야겠어.
음, 모두 자고 있잖아? 이건 굉장해.
Oh,
이 끔찍하게 맛없는 걸 제거할 거야. 오, 무슨 소리야? 너무 놀랐어. 나? 뭐? 아무것도 못 들었는걸? 굉장히 작은 라면이네. 제니는? 오, 마이크에게 있는 거 좀 봐. 백 킬로그램나 있어. 릴리, 너가 먼저 시작할래?
Okay.
그래, 가보자. 내 라면이 너무 작아서 손가락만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괜찮은걸? 씹어볼게. 어, 근데 너무 뜨거워. 내 혀가 탈 것 같아. 안 돼. 후, 끝난 것 같아. 오, 너무 매운가 봐. 이제 제니 너가 해봐.
Okay.
어, 매운 건 먹고 싶지 않지만, 음, 그래, 포크로 먹어보자. 손으로 그런 양은 다 먹을 수 없을 거야. 조금 고생하지 않도록. 자, 한 번에 다 먹을게. 내게 행운을 빌어줘. 자, 먼저 첫 번째 부분을 먹고, 두 번째도. 매우 맵지 않기만 바래. 오, 아니야. 정말 매워. 나 입에 불이 붙은 것 같아. 제니, 우리 불 태울 거야. 후, 이제 끝난 것 같아. 너무 상쾌해. 물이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야. 마이크, 너의 차례야. 오, 안 돼. 여기 매운 라면이 너무 많아. 어떻게 먹어야지? 오, 나 시작된 것 같아. 나 불타고 있어. 제니, 물 좀 줘. 도와줘. 나 끝났어. 릴리, 여기 이거 좀 봐. 오, 너무 뜨거워. 오, 이제 좀 괜찮아졌어. 고마워, 얘들아. 하지만 난 아직 한 통이나 남았어. 영웅처럼 다 먹어치울 거야. 오, 나 불타고 있어. 자, 더 많은 물보라를 너에게 줄게. 오, 너무 뜨거워. 매, 마이크, 이걸로 좀 식혀줄게. 어, 나 끝났어. 이제 물이 없어.
Oh, no!
나 타고 있어. 라면을 못 먹겠어. 오, 나 정말 끝내주는걸? 오, 이제 끝난 것 같아.
Oh my.
응, 다 끝난 것 같아. 너의 이 귀여운 누텔라 병을 좀 봐. 하지만 항아리에는 내 거가 더 많아. 날 이렇게 기쁘게 하다니. 아, 내가 가진 누텔라 거대한 병을 봐.
Oh, yeah.
너무 기뻐. 자, 내가 먼저 해볼게. 오, 알아낸 것 같아. 난 내 미니어처 주방이 날 도와줄 거야. 작은 프라이팬에 작은 토스트를 만들어서 짜잔. 음, 다 됐어. 정말 토스트가 맛있어 보여. 이제 가장 맛있는 누텔라를 펴바르기 위해 자, 뚜껑을 열어서. 자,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아.
Nice.
자, 내 사랑하는 토스트야, 나에게 와. 음, 굉장히 맛있어. 어서 하나를 더 먹어볼까? 하나 더? 하나 더? 또, 또. 너무 맛있어. 음, 여기 내 누텔라는 끝이 났어. 너무 슬픈걸? 이제 마이크가 될 거야. 자, 릴리는 매우 기뻐할 거야. 항아리를 열고 맛있는 방법으로 누텔라를 먹을 거야. 물론 손가락으로 말이야. 음, 그리고 특히 누텔라가 많을 때는 손가락 하나로는 먹을 수 없지. 자, 다섯 가지를 모두 사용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음, 마이크, 너가 이렇게 야만인인지 몰랐어. 아니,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어야지. 근데 끼어버렸어. 나에게 방법이 있어. 자, 이거 좀 봐. 오, 릴리, 너 뭐 하는 거야? 오, 이렇게. 맞아, 이게 더 나아. 고마워.
Okay.
자, 제니, 너의 차례야. 드디어 내 차례구나. 얼마나 기다렸다고. 내 간식들아, 이리 오렴. 음, 너무 맛있어. 역시 누텔라가 너무 좋아.
음.
항아리에는 적절한 숟가락, 즉 국자가 필요하지. 이제 모든 것이 완벽하고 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 음, 그냥 너무 맛있게 먹어. 자, 우리가 이걸 못 먹다니. 국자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 그냥 모두 부어 먹을 거야. 자, 이렇게 말이야. 바로 너무 맛있어. 자, 됐어. 나 이제 배가 부른 것 같아. 제니는 너무 더러워졌어. 이 미니 콜라를 좀 봐. 거기 뭐가 있을까? 난? 얘들아, 너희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할 거야. 나에게 엄청난 게 있거든.
Let's go!
자, 마이크, 너가 먼저 해.
Okay.
그래, 미니 콜라를 먼저 먹어볼게. 자, 미니 커버를 제거하고. 정말 망했어. 와, 이제 열었다.
Oh.
자, 작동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아. 오, 작지만 맛있는걸? 근데 너무 적어. 자, 이제 이리로 와.
음.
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먹어볼 거야. 너무 맛있었는데? 이렇게 꿀을 넣어서.
Hmm.
자, 꿀을 부어서 병을 흔들고 마지막으로 냉장고에 보내는 거야. 창조물을 얻을 거야. 먹기 시작하는 건 기다릴 수 없지. 콜라 젤리를 맛볼까? 정말 맛있어.
우와, 정말 맛있어 보여. 맛있긴 한데 너무 끈적거려. 오, 넌 다 먹어버렸네. 음, 좋아. 정말 굉장해. 제니, 그렇게 먹지 마. 자, 중요한 건 이제 내 차례야. 거대한 건 이렇게 먹어야지.
Oh my God. All right.
오, 그녀가 보지 않아. 그렇다면 우리도 먹을 수 있을걸? 음. 야, 그러면 안 되지. 얘들아, 묻지도 않고 어떻게 콜라를 마시는 거야? 부끄럽지도 않아? 이건 내 거라고. 흠, 커다란 걸 혼자 마시다니 욕심쟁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멘토스야? 릴리, 정말 장난을 쳐볼게. 뭐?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왜 거품이 이렇게 많아? 우린 장난이야. 어, 안 돼. 이제 엉망이 되어버렸어. 콜라도 남지 않았어.